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리빙 레전드이자 주장 손흥민 선수가 선수 개인으로서 그리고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 팀을 잘 이끌어 나가고 있고, 손흥민 선수의 개인 활약과 토트넘 핫스퍼의 팀 성적이 동시에 엄청난 상승 곡선을 달리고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에서는 이제 이 년 앞으로 다가온 손흥민 선수와의 계약을 연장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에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엄청난 환호와 환영을 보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 한국 축구의 역사에 남을 만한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을 결정 지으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서막을 썼고, 현재까지 토트넘 핫스퍼에서 팔 년 동안 통산 삼백팔십이 경기 출전 백오십이 골 팔십일 도움을 기록, 아시아인으로서 유일하게 토트넘 핫스퍼 역사상 최다 득점 탑텐에 이름을 올렸고, 아시아인 최초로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백 골을 달성, 그리고 한국 선수로서 절대로 불가능해 보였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을 거머쥐면서 한국 축구와 아시아 축구의 고트에도 등극한 최강이자 최고의 선수입니다. 그리고 토트넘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의 꾸준한 활약은 물론 월클 활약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장기 재계약을 통해 팀에 잔류한 손흥민 선수에게 주장 완장을 부여해 그동안의 공로를 치하했는데, 손흥민 선수는 한국 축구는 물론 영국 현지에서도 레전드 선수로서 인정받고 있고, 정말 다시는 이런 선수가 한국에 나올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할 정도로 토트넘 팬들에게나 한국 축구 팬들에게나 소중하고 위대한 레전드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이러한 엄청난 영향력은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주장으로서 잘 발휘가 되고 있고, 토트넘 핫스퍼 팀적으로나 손흥민 선수 개인적으로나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의 팀 분위기는 선수들과 팬들 모두 굉장히 해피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와중에 디 아슬레틱의 찰리 에클시어 기자가 전한 소식에 의하면 현재 토트넘 핫스퍼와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선수들의 향후 재계약 계획에 대한 디테일을 정리를 했고, 토트넘 핫스퍼에서 캡틴 손흥민 선수의 계약을 연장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차기 빅 계약은 손흥민의 일 년 계약 연장이다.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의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만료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일 년 계약 연장 옵션을 가지고 있다. 다가오는 계약 논쟁에 관해서는 내년 여름 계약이 만료되는 최고 선배 선수들이 에릭 다이어와 위고 요리스라는 점을 감안할 때 큰 문제는 없다. 이 두 선수 모두 스퍼스가 계약 연장을 시도하진 않을 것이다. 이반 페리시치도 그 배를 타고 있지만 전방 십자인대 부상으로 빠져있고 그의 나이가 서른네 세라는 점을 감안하면 스퍼스는 장기 계약을 시도하지 않을 것이다. 삼십오 세의 백업 골키퍼 프레이저 포스터 또한 꽤 쉬운 거래가 될 것이다. 내년 여름 스퍼스는 잉여 자원들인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벤 데이비스, 라이언 세세뇽, 지오바니 로셀소뿐만 아니라 임대 중인 듀오 자페 탕강가와 트로이 패럿에 대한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 탕기 은돔벨레의 계약 역시 이 년 후에 만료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는 새로운 계약을 맺지 못하고 있다. 라면서 계약 기간이 일, 이 년밖에 안 남은 토트넘 핫스퍼 선수들의 향후 재계약 계획에 대한 토트넘의 의도를 소개했고, 대부분의 잉여 자원들의 재계약은 제시하지 않을 것이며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의 경우 연장 계약 옵션을 통해 일 년 더 토트넘에서 붙잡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이 종료된 뒤 만 서른일 세가 되었고 활약 또한 토트넘 핫스퍼 입단 이후 데뷔 시즌 제외 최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는 사우디 리그와의 이적설도 났었고 토트넘과의 재계약 관련 소문은 단 한 번도 안 났었는데, 최근 팀의 주장 완장을 달고 다시금 핵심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에서도 손흥민 선수에 대한 재계약 움직임이 다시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 역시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논의 소식이 나오자 엄청나게 환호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게 종신계약을 제시해 댓글창에 있는 팬들의 종신계약 댓글량은 우리가 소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준다. 그는 정말 최고다. 토트넘 핫스퍼의 전설. 소니는 종신계약을 맺고 은퇴 후 코칭 역할도 맡아야 한다. 일 년 재계약은 충분하지 않아. 그에게 종신계약을 제시해라. 스페인어로 캡틴. 그에게 일 년 연장 옵션이 아닌 아예 새로운 계약을 제시해줘. 그가 우리를 위해 한 모든 일을 고려하면 그는 더 높은 임금을 받을 자격이 있고 더 큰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 이번 시즌에는 뛰어난 주장이자 스트라이커로서뿐만 아니라 우리 팀에 합류한 이후로 계속해서 선수이자 사람이 되어왔다. 일 년 연장 계약 옵션은 잘못된 방식이다. 우리는 그가 클럽을 위해 해온 모든 것에 대해 더 높은 임금으로 새로운 삼 년 계약을 제시해야 한다. 은퇴 후에도 그는 우리와 함께 있어야 한다. 종신계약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 역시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논의 소식을 굉장히 반기는 반응들을 보였고 일 년 연장 계약 옵션보다는 아예 새롭게 재계약을 제시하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일 년 연장 계약 옵션은 현 계약을 그대로 유지하는 조건이고 새로운 계약 제안은 말 그대로 새롭게 계약 내용을 정해야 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게 더 좋은 대우를 해주기 위해서는 연장 옵션보다는 재계약 제안이 맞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이러한 반응을 보인 것인데요. 확실히 손흥민 선수에 관해서 빅클럽 이적설도 잘 안 뜬다는 이유로 일부 국내 팬들이 폄하하는 반응들이 있었지만 애초에 토트넘 핫스퍼와 장기 재계약을 박아버린 손흥민 선수의 충성심에 의해 그런 이야기들이 잘 안 나온 것이지 실력 자체는 이미 토트넘 핫스퍼를 떠날 생각이 있었다면 진작 떠날 수 있는 손흥민 선수였는데요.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에서 영입을 노리고 있을 정도로 실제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 선수인 만큼 토트넘에서 방심하지 않고 손흥민 선수의 계약을 연장하는 것은 좋은 판단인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는 토트넘을 떠날 타이밍은 지나긴 했기 때문에 팀의 레전드로서 토트넘에서 은퇴하는 것이 가장 좋은 커리어 마무리가 아닐까 싶고 반드시 토트넘 핫스퍼에서 캡틴으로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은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